음, 가봅시다. 와, 벼락 오지네. 루크인가? 어, 이거네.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지나가면서 쓰레기나 좀 주울까요? 깜짝 상자는 아니겠죠? 졸업을 했던가 안 했던가? <laughs> 가물가물해서요. 조금만 더 해볼까요? 와우, 도움이 되겠네요. 이렇게 그럴듯하게 나올 줄은.
아, 왜 절로 갔어?
깜짝 상자는 아니겠죠? 조금만 더 해볼까요? 와, 제법 괜찮은데요? 뭐든지 치워드리겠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미안, 일이라서 말이야. 더러워. 와우, 도움이 되겠네요. 더블 L 뭔데? 휴가였다면 딱 좋았겠죠? 이런 건 대부분 쓰레기던데. 최소한의 도구는 필요한 법이죠. 와, 제법 괜찮은데요? 이런 건 대부분 쓰레기던데. 지저분해 보이는걸요? 쓱싹, 쓱싹. 좋아요. 저만 믿으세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영리한 장치가 있네요. 누가 버리고 간 청소 도구는 없으려나요?
못하게.
오! 뭔가 만들어졌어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저만 믿으세요.
나에게 주어진 시련을
오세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흑인.
못하게.
더블 엘이미.
너 죽으세요, 개새끼야. 일로 오세요, 흑인님.
이런 곳에도 뭐가 낚이나?
일로 오세요.
청소부를 부르셨나요?
아까 쓰러졌다면서요.
못하게.
일로 오세요.
더블 엘입니다. 들켰다면 어쩔 수 없죠.
어디 가고 있을까? 뺐을까?
이거면 충분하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우선 근처에 쓰레기부터 주워볼까요? 음, 어디 보자.
안녕하세요. 구하고 왔습니다. 구하러 왔습니다.
최소한의 도구는 필요한 법이죠. 와우, 도움이 되겠네요. 오, 방금 좀 빛났죠? 진짜 청소를 시작해볼까요? 지저분해 보이는걸요? 걸리적거리면 결국 <laughs> 이렇게 될 뿐이야. 영리한 장치가 있네요. 방금 그게 여기가 같아요. 청소할 시간이에요. 청소를 계속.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오, 친구야. 고맙다. 어우, 친구야, 고맙다. 잘 먹을게.
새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응, 잘 먹을게. 친구야, 탈주해. 응, 탈주해.
깜짝 상자는 아니겠죠?
아이고, 왜 안 내렸을까? 내리면.
청소부를 부르셨나요?
아, 로즈님. 왜 빼세요? 다 놀아야죠. 어릿광대 놀아야죠.
방금 그게 나무인지 쓰레기인지.
어릿광대랑. 어릿광대 놀아줘야지.
어리깡대.
호텔 청소는 꽤 오랜만에 해보는걸요. 더블 L입니다. 쓱싹. 청소할 시간이에요. 더블 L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앙, 니 죽었어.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잘가. 굿바이. 굿바이.
와, 제법 괜찮은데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가역이 먹으래. 호텔
청소부를 부르시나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호텔 청소는 꽤 오랜만에 해보는걸요. 쓱싹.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
어리깡대. 좀 있으면 뒤진다.
어, 이런 데는 처음 보네요.
좀 있으면 죽는다.
지저분해 보이는걸요?
뭐야. 응? 뒤진다.
더블 L.
습작 이십, 습작이.
금방 끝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저쪽이 더러운 것 같아요.
씨발, 많이도 먹었네.
쓱싹 쓱싹. 금방 끝났네. 이건 어떻게 치워야 안 혼나려나? 뭐든 다 치워드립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이고, 손님. 어서오세요, 손님. 어디 가세요, 손님.
뭐, 적당히 전부 다 버릴까요?
뒤지세요. 제키야, 어디가?
지저분해 보이는걸요?
채팅이잖아. 일로 와봐.
찾아보면 청소용구는 제대로 있지 않을까요?
일로와, 제키야. 난 놀자.
오, 청소할 맛이 나겠는데요.
쳤네?
잠깐 청소 좀 할게요.
와,
쓱싹 쓱싹.
어떤 용도일까요?
아, 이거 소화였어?
더블 L입니다.
넌 일로와.
지저분해 보이는걸요?
이제 최종장이에요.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안 맞았죠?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아, 먹었어. 꿀.
더블 L입니다.
아, 붕대도 있네.
금방
들려드릴게요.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야기가 구조되네요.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두근거려요. 잠시 책을 닫겠어요.
찾아보면 청소용구는 제대로 있지 않을까요? 쓱싹 쓱싹
친구야.
어떤 엔딩일까요?
쓱싹 쓱싹.
이야기가 구조되네요. 두근거려요.
청소는 제 전문이니까요.
아닌 것 같은데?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어디 있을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삼십 분면은 충분히 가능한데.
졸업을 했던가 안 했던가? <laughs> 가물가물해서요. 휴가였다면 딱 좋아. 걸리적거리면 결국 이렇게 될 뿐이야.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이고야. 한 명 나와줘야겠다. 랑 안 살,
아, <laughs> 삐걱거리는 소리가 요란한걸요?
지난 가면 클 좀 잡아. 클 병원이네.
영리한 장치가 있네요. 낚시라도 하면 좋겠는걸요?
그냥 끝. 어디 있을라나?
어허, 의사 선생님은 벌써 퇴근하셨을까요?
또 쳐다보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디 나와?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더블 L입니다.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마법.
결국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잘 가요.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이제 생존자가 다섯 명 남았습니다.
잠깐 청소 좀 할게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지저분해 보이는걸요?
여기서 본 거는
어허, 의사 선생님은 벌써 퇴근하셨을까요?
맞아.
어, 대나무하고,
이런 건 대부분 쓰레기던데.
이런 거 나오잖아.
잠깐 청소 좀 할게요. 조금 더 깨끗하게 치울 수 있겠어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청소부를 부르셨나요? 아, 미안 미안. 일이라서 그래요.
이거 거꾸로 가지고 해?
다치면 이곳으로 도망오면 되겠는걸요? 잠깐 청소 좀 할게요. 음흠, 어디 보자. 업그레이드된 청소부랍니다.
어떤 물건일까요?
쓱싹, 싹, 더블 L. 걸리적거리면 결국 이렇게 될 뿐이야.
갑자기 전검을 만드니까 개빡치네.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기름때는 약품이 필요한데.
전검 있으면은 되긴 한데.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청소 도구일까요? 잠깐 청소 좀 할게요. 이렇게 그럴듯하게 나올 줄은.
청소부를 부르셨나요? 걸리적거리면 결국 이렇게 될 뿐이야. 다치면 이곳으로 도망오면 되겠는걸요?
제 어떤 엔딩?
아, 조금 쉬었다 마저 할게요.
모든 이야기는
지저분해 보이는걸요? 잠깐 청소 좀 할게요.
어떤 엔딩일까요?
음, 어디 보자. 병원 청소는 주의할 게 많아서 까다롭다고요. 이런 건 대부분 쓰레기던데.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죽고 싶냐? 네 말해라.
어떤 엔딩일까요?
어허, 의사 선생님은 벌써 퇴근하셨을까요?
잠시 책을 닫겠어요.
다음 기회에 마저 치울까요?
미안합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최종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
다음 기회에 마저 치울까요?
음, Sorry.
뭐든 다 치워드립니다.
Sorry man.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최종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
에, 지금 타이밍
다치면 이곳으로 도망오면 되겠는걸요?
들어갑시다.
나보다 빨리 가면 안 되지?
더블 F
자,
뭔가 쓱싹 쓱싹 금방 끝납니다.
속도 위반! 어딜 가려고?
청소할 시간이에요. 싹.
과속이야!
자, 저만 믿으세요.
어딜 가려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잘 가요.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수고비는 먼저 알려드린 계좌로 부탁드립니다.
준비하자.